서울시 양천구의 한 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강순영 씨는 정부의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으로 작년보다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에너지 사업 대상자인 강 씨는 지난해 오월과 칠월 정부로부터 단열창과 보일러 시공 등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강 씨의 집에 적용된 전체 에너지 절감률은 육십 퍼센트가량. 평소 나오던 난방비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다 보니 난방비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거 한 뒤로는 좀 덜 춥게 느껴진 것 같아. 창문 하기 전에는 그 창문 옆에만 봐도 바람이 술술술 불었었거든. 이렇게 하면은. 근데 저거 한 뒤로는 손 대면 바람이 안 돌아.
하지만 여전히 뚜렷하지 않은 빈곤층의 개념 설정과 법제화로 인해 일부 에너지 지원 정책의 효율성은 크게 떨어지는 실정. 실제로 영등포와 일부 서울권 내 쪽방촌을 포함한 에너지 사각지대 등 에너지 빈곤층이 많은 지역에서의 정책 효과는 미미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 에너지 사용량 등 에너지 기본권에 대한 구체적인 법안을 마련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에너지 빈곤층에 대한 수급권자의 범위 설정과 기초에너지 보장을 위한 실질적 방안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에너지 바우처는 현금 보조 방식으로 적용되고 있지만 에너지원 가격 변동에 따라 지원받는 최종 에너지 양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열량 기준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다 모든 그 수급자들이 또 주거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연탄, 연탄일 수도 있고 뭐 석유일 수도 있고 뭐 전기일 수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자기가 어떤 연료를 쓰던 간에 그 필요한 칼, 그 뭐 에너지 양을 이렇게 정하는 것이 좀 제일 낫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전국의 에너지 빈곤층은 약 육십여만 가구. 에너지 기본권에 대한 명확한 개념 설정과 이를 토대로 한 정책 수립, 현실적인 변수 반영 등 분석적인 접근이 있어야 전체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국내의 에너지 복지가 점차 활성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에너지 빈곤층에 대한 기본권 지원 마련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연입니다.